꽃을 선물할게. 강경수. 이것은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아침. 곰이 숲속을 산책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디선가 곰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작았지만 다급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기요, 곰님. 여기요, 여기입니다. 곰은 조그만 소리가 나는 곳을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곳에는 거미줄에 걸린 작은 무당벌레가 있었습니다. 네가 나를 불렀니? 곰이 물었습니다. 네, 곰님. 죄송하지만 거미가 돌아오기 전에 저를 이 거미줄에서 구해주실 수 있을까요? 무당벌레가 애원했습니다. 곰은 거미줄에 걸린 무당벌레를 보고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너를 살려준다면 거미가 굶겠지? 그건 자연의 법칙에 어긋나는 일이야. 거미님은 뛰어난 사냥꾼이라 저를 놔줘도 굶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곰은 무당벌레를 놔둔 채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하늘에 구름이 몰리면 날이 흐린 건 자연의 법칙이죠. 태풍이 불면 나무가 뽑히는 건 자연의 법칙이죠. 그렇게 큰 걸 바라는 게 아닌데 그저 곰님이 그 큰 손을 아무렇게나 흔들어 거미줄이 찢기는 정도면 될 텐데 당신은 성큼성큼 사라지네요. 점심. 몇 시간 후 곰은 무당벌레가 있는 곳을 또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곰님, 저를 살려주려고 오셨군요. 무당벌레는 곰을 보자 반가움에 소리쳤습니다.
아니, 여자친구 만나러 가는 길인데.
그럼 아까 그 생각은 변함없으신가요? 무당벌레의 물음에 곰이 대답했습니다.
미안, 역시 널 살려줄 수는 없을 것 같아.
아, 그렇군요. 제 생을 여기서 이렇게 마감해야 하다니. 애벌레로 땅속에서 7년 동안 지내고 나와서 이제 멋진 날만 펼쳐질 거라 생각했는데.
그건 매미 이야기 아니야?
무당벌레는 얼굴이 붉게 물들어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럼 난 이만 간다.
곰은 무당벌레를 놔둔 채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어설픈 아첨은 그만 안녕. 난 그저 자연의 일부이자 방관자. 무리한 부탁은 그만 안녕. 성냥불 하나가 온 산을 다 태우는 법. 거짓말하는 너는 그만 안녕. 자연은 위대해. 모든 걸 다 꿰뚫고 있지. 누군가는 거미에게 먹히는 것도 자연의 법칙. 올여름 통통하게 살찐 거미가 사악한 모기들을 막아주기를. 저녁.
어찌된 일인지 곰은 같은 곳을 하루에 3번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바로 무당벌레가 거미줄에 걸린 이곳이었죠. 곰님, 혹시 마음이 바뀌어서 오셨나요? 아니, 집으로 가는 길이야. 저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까도 말했잖아. 너를 놔주면 거미가 굶어 죽을 거야. 거미는 좋은 동물이야. 좋은 동물, 거미. 거미가 왜 좋은 동물이냐면 난 모기를 아주 싫어해. 그런데 거미는 한여름에 모기를 처리해준다고. 그러니까 너를 놓아줄 수 없어. 그럼 거미만 좋은 동물인가요? 무당벌레는 곰에게 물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곰님은 꽃을 좋아하시나요? 당연하지. 꽃을 싫어하는 동물은 본 적이 없는걸. 심지어는 인간들도 꽃을 사랑하지. 그러자 무당벌레는 의기양양하게 말했습니다. 그럼 저도 좋은 동물이에요. 거미님은 못된 모기를 잡지만 저는 꽃을 못살게 구는 진딧물을 잡아먹어요. 그러니까 저도 모두에게 도움을 주는 동물이에요. 곰은 두 눈을 껌뻑이며 무당벌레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곰님이 꽃을 좋아하신다면 적어도 한 번쯤은 저를 거미줄에서 구해줄 의무가 있는 거죠. 만약 저를 살려주신다면 다음 해에 수많은 꽃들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무당벌레의 말을 듣고 곰은 곰곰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숲도 깊은 적막에 잠겼습니다. 정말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 적막을 깬 건 화가 난 거미가 씩씩대는 소리였습니다. 겨울, 그리고 다시 봄. 곰은 꽃들이 만발한 들판 가운데에 서 있었습니다. 무당벌레야, 너는 살아야 할 충분한 이유가 있는 거였구나. 꽃을 선물해줘서 참 고마워. 약속을 지켜줘서 참 고마워. 아이와 함께 깜깜한 밤하늘에 총총히 박혀진 별을 보면서 아침, 점심, 저녁 세 부분으로 나누어 곰과 무당벌레, 거미가 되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